이 사람이 차 부서진 거 보십시오. 이거 얼마나 약을 뿌리고 다니는지. 예? 긴급대응팀. 아저씨 차문 좀 내려보셔.
보아라 서희와 같은 연예인들 또한
차문 좀 내려보셔. 아저씨 화학무기 뿌리고 다녀? 어? 자살방지원님. 예? 이래가지고 이렇게 뿌려가지고 사람 얼마나 죽였어. 저 차 부서진 거 보십시오.
외부 출력에서 화학무기
차를 앞에다가 들이대고
정신건강복지센터 긴급대응팀인 경찰차 6대와 자살 방지요원인 A씨의 부모가 펜스를 치고
약을 뿌려대는데 이 그냥 저기 뭐예요 이거. 아우.
주사기를 목걸이에 쏘아서
그냥 뭐 한 10초 만에
외부 출력인 휴대폰과 여러분들이 발에다가
그냥 10초 만에 그냥
신발을
사람이 그냥 이건 뭐 그냥
버린 것이며
정신을 잃는. 예.
고등학생들을 시켜서
아, 운전은 못할 지경입니다 지금. 예.
국민 여러분들, 자살
잠깐 좀 잠깐 세워서 잠깐 쉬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깨어나십시오. 지금 서산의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제가 지금 마트를 좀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알린다는 이유 하나로 저희에게 엄청난 화학무기 테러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clears throat>
저희는 목숨을 걸고 여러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지없이 뭐 밤새도록 약품 테러를 당하고 눈 뜨자마자 또 뭐 죽기 직전까지 눈 뜨자마자 그냥
받게 될 것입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부탁드립니다.
앞, 뒤, 뭐 장비, 차량, 뭐
자살방지의원님들, 국민 여러분들, 유튜브에 판도라의 상자
불도저, 오늘은 조그만 불도저를 앞에다가 세워놓고 라이트 딱 켜고 약을 뿌려 제끼더라고요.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이제 김밥을 하나 먹고 오늘 피해자분을 한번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어린 아이들까지 모두 인정하고 하는 모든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림동 쪽에. 그래서 지금 그분하고 연락을 하고 지금 한 2시 정도 됐는데요.
페이스북에
그분하고 연락을 하러 가기 위해서 <laughs> 면도도 좀 하고 좀 몇 가지 좀 이렇게 뭐
자살방지위원님들이 쏘고 계신 물질은
차량에 계속 갇혀있는 입장이니까
사람을 공격하는 화학무기입니다. 그런 물질을 어디서 드러나 보셨습니까?
뭐 차를 꼼짝을 못하게 만드니까, 예. 저를 차 안에 이 저기 뭐야 실험실에 쥐처럼 가둬놔요. 5년 동안 가둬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 뭐 발만 응?
뭐 마트를 가기 위해서 발만 차 밖으로 내려놔도 거기다가 화학무기를 도배를 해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서 쓰러뜨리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차 안에 이제 갇혀 있다시피 합니다. 원구도 그렇고 뭐 광섭이도 그렇고 영구 형님, 그 피해자시죠. 영구 형님 증언도 그렇고 여기 차는 뭐 완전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2m 앞 우회전입니다.
화학무기실이나 다름없어요. 여기서 제가 화장실도 뭐 며칠에 한 번 가야 될 정도로, 예, 주유소 화장실을 자주 가는데, 저거 할 때는 5일에 한 번씩 화장실을 그전에는 갔을 정도로 발만 나가기만 하면 발만 내려놓으면은 약을 쓰러질 때까지 그냥 단 몇 분 만에 그냥 쓰러질 때까지 약을 쏘니까, 예, 그런 상황이니까 이제 뭐 정보 좀 공유하자 하고 뭐 피해에 대해서 좀 얘기도 서로 나누고, 이 피해자분이 연락이 몇 차례 오셔가지고 그리고 또 같이 도와서 이 일을 해결해보자 이렇게 또
돈을 목적으로 설립되어 대상자 한 명당 정부에게 돈을 받고
그분도 또 그동안 자료도 모아놓은 게 계시고 또
의사가 센터장인 사익기업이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어떻게 이거를 세상에 밝히고 해나가야 될지, 지금 너무 많은 피해자들이 일반 피해자뿐만이 아니라 뭐 연예인, 정치인, 기업, 뭐 공무원, 기업인, 경찰, 군인 할 것 없이 이 정신건강 이상의 왜 정신건강복지센터 이 살인기 새끼들한테 전부 살육을 당하니까, 도륙을 당하니까,
행정기관이 아닙니다. 도로운전 유도, 거짓 미투 등으로
그거에 대해서
공로할 만행이며 불법이기
심리치료, 외부치료라는 미명하에 조직 스토킹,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성추행, 예?
치료기 또한
심리치료라고 하고 있어요. 거짓 미투. 예. 외부 치료는 화학무기죠. 불산을 섞어서 수증경태로 차량을 뚫고 벽을 뚫고 쏴서 피부로 흡수시키는 유일한 물질은 지구상에 불산이라는 화학무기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조현병 치료제라고 마약 LSD를 쏘고요. 예? VX하고 사린가스, 머스타드가스는 스테아린산 칼슘 등은 우울증 치매 치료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들. 살인기 새끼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그거를 한 사람이 김정은이가 김정남 살해할 때처럼 한두 사람이 치사량을 쏘면
거짓 미투로 만들었고
걸리니까 자살 방지원들 수십 명, 수백 명을 한 방 한 방씩 그거를 희석을 해가지고 한 방 한 방씩 쏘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 방 한 방 쐈을 때 이 자살 방지 요원 국민들은 그것이 그렇게 화학무기고 사람을 쓰러뜨리고 죽이는 물질인지 모르거든요. 네?
그런데 그렇게 해서 10분의 1로 희석을 해서 10방을 맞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여러분들 자살방지원들, 긴급대응팀 저기 조직 스토커들이 한 방 쏘고 가고 핸드폰 한 번 보고 가고 가고 그러면서 계속 바뀌잖아요. 사람들이 수십 명 수백 명이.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수천 명이 넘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이 자살방지원들 국민들한테 치료제라고 외부 치료기라고 이걸 손에 쥐어줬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원액 그대로 화학무기 원액 그대로 쏘게 만들면 쓰러질 거 아닙니까, 이 대상자가. 예? 그러면 이게 화학무기인 게 금방 들통이 나니까 요거를 이 간악한 새끼들이, 정신건강의사회 새끼들이, 예? 100분의 1로 희석을 해가지고, 예? 그거를 시민들 손에 쥐어주고, 예? 50방, 8, 8, 예? 50방, 80방 이렇게 나가지고, 예? 1단계 화학무기 1단계 생리현상, 2단계 무력화, 예? 3단계 살상까지도 쓰는 거예요. 예? 100명이 모여서 100방 쏘면은 죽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 자살방지원들, 국민들에게 이것이 화학무기라는 거를 모르게 하려고 이렇게 교묘하게 이 새끼들 아주, 이 새끼들 저기 뭐예요, 이거 저기 뭐야, 731 부대 나치들이 만들어 놓은 거를 화학무기를 치료제라고 들고 나와가지고, 어? 국민들한테, 정치인들한테, 이 긴급대응팀 경찰들한테 치료제라고 손에 쥐어주고, 이게 21세기의 국민들과 사람들을 얼마나 기만하는 살인귀 새끼들입니까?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인정하고
그걸 둘러싸고 쏘게 만들고 낄낄거리고 째려보세요, 기침하세요, 욕하세요, 시비 거세요, 싸우세요, 차량에 뛰어드세요, 이렇게 시켜가지고 대상자를 범죄자 만들고 화학무기로 고통을 주고 고문을 해서, 예? 분노를 유발해서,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사고를 치게 만들어서 가두고 죽이고 살인하고, 사륙이죠. 도륙이에요, 이 새끼들은. 지금 이 앞에 차량 보시면요, 단 한 10초 됐나요? 갑자기 옆에서 치고 들어온 거예요. 거의 이제 쓸 때쯤 돼가지고, 지금 신호등이었잖아요. 쓸 때쯤 돼서 옆 차선에서 확 끼어들어가지고 이제 약불로 들어온 거죠. 들어와가지고 한 10초 약을 맞았는데 거의 뭐 그냥 실신시켜버리는 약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겠습니까? 뭐에 당하는지도 모르고요. 예? 그 차량 보십시오. 뒤쪽. 예? 그렇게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뿌리고 다닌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지금 당한 사람들이 정신을 잃어가지고 받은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차량이 이렇게 다 찌그러졌어요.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저렇게 죽였겠습니까? 고속도로에서 20중 추돌 뭐 실신 해가지고 사고 나고 뭐, 예? 졸음운전이요? 이렇게 해서 다 죽인 겁니다, 이 새끼들이. 그러면 이 대상자만 죽입니까? 예? 무고한 운전자들, 시민들, 응? 안 다칩니까? 예? 살인기 새끼들.
독일인만이 우월하다고 발표하여 그 말을 믿고
예? 반드시 이 새끼는 지금 앞에 있던 이 새끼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을지. 제가
쏘고 있는 그 외부 치료제가
뭐 약을 뭐 하루에도 뭐 이런 차량 수천 대한테 맞는데, 예?
국민들을 속여서
이 새끼는 아주 죽이려고 죽이는 새끼예요. 이건 긴급대응팀에서도 아주 그냥 잔악한 새끼들이에요. 예.
500명을
이런 약은 자살방지원들한테 주질 못해요. 왜? 운전하면서도 쓰러져요. 그 차 안에다 설치를 해서 쏘기 때문에 운전자도 아주 능숙하지 못하면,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자기 자신이 데미지를 입어요. 예.
여러분들은 지금 속고 계십니다.
제가 그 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정신건강복지센터 긴급대응팀들에게는 살인을 하는, 예? 그 특수요원들이 따로 있어요.
비밀을 지키라는 서약을 받았습니다.
그런 새끼예요, 지금 이 새끼는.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심리치료라고 가르쳐준 것은 신건수, 부봉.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